여러분, 혹시 매일매일 스트레스 때문에 헬쓱해지는 기분 느껴보신 적 있나요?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아, 오늘 또 뭘 해야 하나 하면서 한숨부터 쉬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. 걱정 마세요. 오늘은 일상 속 작은 습관들로 스트레스를 확 줄이는 핵꿀팁들을 풀어볼 테니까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스트레스 없는 행복한 일상으로 떠나볼까요? 첫 번째 꿀팁, 바로 오 분 명상입니다. 명상? 그거 완전 고요하게 앉아서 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셨다면 잠시만요. 오 분. 명상은 생각보다 훨씬 쉽고 간단해요. 그냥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감고 코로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데 집중하는 거예요. 잡생각이 스멀스멀 기어 올라올 땐 아, 그렇구나 하고 인정하고 다시 호흡에 집중. 단 오 분만 투자해도 마음이 한결 차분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두 번째 꿀팁은 긍정 확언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면서 나는 오늘 뭐든지 할 수 있어. 또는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. 라고 외쳐보는 거예요. 처음에는 쑥스럽고 오글거릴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. 긍정적인 말은 뇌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효과가 있거든요. 세 번째 꿀팁은 감사하는 마음 갖기입니다. 오늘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. 맛있는 밥을 먹었던 것, 따뜻한 햇살을 느꼈던 것, 좋아하는 노래를 들었던 것 등 작은 것들이라도 괜찮아요. 감사하는 마음은 긍정적인 감정을 키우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. 마지막 꿀팁은 가벼운 운동입니다. 헬스장에 갈 필요 없어요. 집에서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하거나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. 운동은 엔도르핀을 분비시켜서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이랍니다. 자, 어떠세요? 오늘 제가 알려드린 꿀팁들 정말 쉽고 간단하죠? 명상, 긍정 확언, 감사, 그리고 가벼운 운동. 이 네 가지 습관만 꾸준히 실천해도 스트레스는 저 멀리 안드로메다로. 오늘부터 저와 함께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 봐요. 우리 모두 스트레스 없는 웃음꽃 피는 하루를 만들어 봐요.